시작에 앞서서 역할을 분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게임은 줄줄이 말해요라는 게임인데요.
네.
순서 정해주세요.
이렇게 갈까요? 왜냐면 왜냐면 그 저는 <laughs> 감독님이 좀
여기서부터 이렇게.
뭔가 잘할 것 같은 사람이 좀 앞으로 그래도
그래. 네가 제일 먼저 가.
아, 맞아.
그런 거잖아.
동물 저랑 바꿔주시면 안 돼요?
동물원이면
왜?
저 잘 못할 것 같아요.
너 마피아야?
잠깐만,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마피아가 두 명이나 있으니까 진짜.
아, 그러네.
지는 사람은 진짜 의심스러워.
진짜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제는 5명 이상 포함된 여자 걸그룹 시작!
글쓰하지 마.
있지!
에이핑크.
소녀시대.
트와이스.
걸스.
아니
땡. 땡.
어? 벌써?
아, 잠깐만. 걸스라고.
우리 적어놓자 지금부터. 이거 적어놔야겠어.
야, 이거는, 야, 이건 억울하다. 이씨.
자, 두 글자로 된 영화 제목입니다. 시작!
시리.
어떻게?
약속 약속.
옥자.
편지.
이거 괴물.
정답! 예! 나? 나.
잠깐만.
나 진짜.
괜찮아 괜찮아.
성원이.
귀 빨개지는데?
왜 갑자기 감춰?
알아들었대.
뭔데? 얘기 일단 얘기는 해봐요.
마피아는 오늘 검은색 아이템을 착용했대.
뭐?
아 뭐야? 그러면은 내가 힌트 받아갖고 너가 그거니까 결국엔 4명 중에 하나라는 거잖아.
오케이, 좁혀졌어.
그러네.
4명 중에 2명이라는 거잖아.
근데 오빠일 수도 있.
너일 수도 있는 거잖아.
난 아니긴 해. <laughs> 귀여워.
아, 이따가. 지금 좀 이따가.
자, 다음 게임 두 번째로 갈게요.
우선 대표님 한 표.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아시나요?
딸기, 당근. 딸기, 당근, 수박. 딸기, 당근, 수박, 메론. 네! 연습 게임이었어, 아직.
이제부터 게임이에요.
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집중 집중!
어떡해. 못할 것 같아.
갑니다.
할 수 있어.
준비, 시작!
딸기.
딸기, 당근.
딸기, 당근, 수박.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아, 이상해!
세 번째 게임은 계산극이에요.
와, 진짜 어렵다.
여기에 과자를 7가지를 부셔놨어요.
한국에 알겠다.
아, 이거 이름을 모르는데?
짱구?
썬칩. 로투스?
야.
그거 뭐야?
포카칩. 나초 과자.
맞아요?
떡볶이.
소라형 과자.
땡! 지금 이 상자 안에 정확하게 무슨 뭐가 있는지 맞추면 되거든요.
오빠 잡아주세요, 오빠!
Hello.
시작!
면 같은 건데? 뭔가?
그 곤약면 아니에요?
마피아는 오늘 검은색 아이템을 착용했대.
어? 근데 뭔가 아이템이라고 한 거 보면 대표님?
두 명?
전 진짜 아니에요. 양꼬치? 이거 진짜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지금 배고파가지고.
지금 제 텐션 확 떨어졌어.
나 지금 다이어트해서 너무 배고파가지고 빨리 밥 먹고.
텐션 확 떨어졌고 쟤도 아닌 것 같고.
기억인가?
저 이분 진짜 아니에요.
아니 아까 줄줄이 말해요 이렇게 하기 전에 못한다고 밑밥 깔더라고 기억이. 그게 의심이 되고.
오빠 연기 너무 잘해서 오빠 또 했을 것 같아.
대표님. 아 저 고생했다고 시민.
이상하다 너 또.
근데 잘 생각해봐요. 지금 마피아가 두 명이니까 둘은 같은 사람을 고를 거예요.
그러니까 나 이렇게 들린다?
아니 이렇게 오빠 이렇게.
아니 누구냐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 기억이 난다.
나 아니야. 나 대표님을 왜 빼?
둘을 마피아로 선택하셨습니다.
나 진짜 아니에요. <laughs> 빨리 일어나요.
와, 밥 먹자 일단. 와, 배고프다. 밥 먹자.
나 대표님 줄 알았어요. 대표님 했잖아.
자, 모두들 안녕.
안녕.
아니 근데 대표님이 왜 빠진 거예요? 앞만 봐도 계속 게임 졌는데 마지막에 투표해서. 아 원래 그런 사람이어서.
맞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그건 맞아.
원래 그런 사람이어서.